네, 오늘 코인 종목 리뷰는 쓰레스홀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오신 분들 구독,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어, 쓰레스홀드 본지가 얼마 안 되기는 했거든요. 한 일주일 됐나? 일주일 됐는데 이제 슬슬 반등 좀 보여주고 있는데, 딱 이제 지난번에 얘기를 했던 그 자리에 거의 다 오기도 했고, 얘는 좀 핵심적으로 제가 생각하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까지 나와주면 아주 베스트겠다라고 생각하는 게 있어서 그런 것들 좀 설명드리려고 다시 한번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뭐 요것들 포인트만 좀 잡아보면은, 제가 지난번에도 설명을 이렇게 드렸어요. 분명히. 요거는 돌파를 해줘야 된다. 요거 돌파해줘야 돼요. 이거 무조건 돌파를 해줘야 됩니다. 이게 그림 자체가. 왜냐면 하락 압력 속에 있을 때는 계속 어쨌든 밑으로 가려는 성질이 계속 강해요. 이게. 그러니까 내가 뭐 만약에 오만큼 올라가려고 해. 그러면은 오만큼만 원래 다른 데서는 올라가 있으면 오만큼만 해도 올라갈 수 있는데, 여기는 지금 기본적으로 하락으로 가려던 힘이 있기 때문에 이걸 상쇄시켜야 돼가지고 막 십만큼 힘이 필요한 구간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여기까지 돌파가 나와주면 좋다라고 보는데 거의 다 지금 근처에 오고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이런 데서 좀 예의주시하면서 봐야 되는 거고, 더 무엇보다 또 중요한 건 뭐냐면 요거 우선 치우고, 여기서 지금 핵심으로 좀 봐야 되는 건, 저는 제가 생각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여기 앞전에 보시면은 엄청나게 미친 듯이 거래량이 한번 몰렸었던 적이 있죠. 이때 엄청난 랠리 보여줄 때. 요게 지금 핵심이거든요. 여기에 지금 들어가 있는 사람들이 지금 여기서, 여기서 잘 정리했으면 몰라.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사실 그러지가 않거든요. 이게 또 올라가면 한도 끝도 없이 보통 끌고 가는 경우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여기에 있었던 이 물량들이 결국 여기서 왔다 갔다 하다가 여기서 이렇게 탁 쳐줬으면은 당연히 계단식으로 넘어가면서 이 사람들 다 수익 실현했겠지만, 여기에 들어가 있는 이 물량이 지금 결국엔 다 빠지게 되면서 거의 다 물린 형상으로 지금 바뀌었거든요. 아예 가격을 한번 계산을 해보고 할까요? 어느 정도가 물린 건지 도대체 가격이 몰렸었던 건지. 이십 billion이잖아요. 여기 저 당시에 거래량이 터졌던 걸 살펴보면 이십 billion이니까 네, 이백억이죠. 이백억 곱하기 여기 중간 가격선이 대략적으로 한 사십 원 정도 되네요. 그럼 팔천억이죠. 전날 하루 동안 팔천억 몰렸어요. 이날. 이날 하루 동안 팔천억 몰리면서 움직였던 건데, 요 팔천억 물량이 괜히 나왔을 수가 없고, 요 구간 안에서 지금 뭔가 사람들이 메리트를 느끼는 부분이 분명히 있단 말이에요. 메리트를 느끼는 부분이 분명히 있는데, 여기서 뭐 차트가 마음에 들어서 샀을 수도 있고, 뭐 아니면 뭐 호재가 마음에 들어서 샀을 수도 있고, 어쨌든 이 사람들 이때 당시에만큼은 분명히 뭔가 올라갈 수 있다는 희망을 가지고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을 분명히 했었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 많은 물량들이 결국에는 지금 그거에서 약간 배신을 당해가지고 여기까지 고꾸라졌다. 이 밑으로 떨어졌다는 건 뭐야? 이 사람들 전부 다 물렸다는 거죠. 그럼 올라올 때 어디서부터 사람들의 매도세가 좀 나올 수 있을까요? 요 정도 구간서부터 계속 매도세가 나오기 시작할 거란 말이에요. 이 영역 안에서는 한번 밑으로 뺐기 때문에. 그래서 보통 요 정도 자리 구간 지금 한번 살짝 찔러보고 나서 지금 다시 한번 가볼까 말까 하고 있죠. 만약에 여기서 매도세가 좀 많이 나오기 시작하면은 계속 요 구간을 제대로 넘어가지 못하고 올라가려고 하면 좀 떨어지려고 그러고 올라가려고 하면 떨어지려고 그러고 계속 이렇게 움직이게 돼요. 그래서 지금 어차피 두 가지 중요 구간이 겹쳐 있다라고 보이거든요. 지금 다 오긴 했어요. 거의 다 왔는데 지금 반응도 좋아요. 좋은데 이따 설명드릴 거는 포인트를 잡아드리는 차원에서 말씀드리는 거니까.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가 지금 중요하고 요 하락 흐름을 태우고 가고 있는 것도 있기 때문에 여기서 딱 겹쳐지죠. 여기서 요 구간이, 요 구간을 반드시 돌파를 좀 해줘야 된다. 이것까지 나오고 나면 돌파했다라는 건 뭐야? 여기 매도세를 받고도 얘는 종가상 올려놨다라는 거는 매수세가 더 시장가로 매수하려는 이 시장 매수세가 더 우위에 앞서기 시작했다라고 볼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어차피 여기까지 돌파각 나오면서 살려주기 시작한다라고 하면은 그때부터는 힘을 좀 강하게 탄력을 붙일 수 있고, 무엇보다 하락 흐름도 같이 돌파를 해주기 때문에 흐름을 바꿔가면서 뭐 이런 얕은 상승으로 갈 수도 있고, 횡보로 가더라도 그 다음을 도모하면서 넘어갈 때 좀 슈팅이 나올 수 있는 자리들이 완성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그림에서 제가 봤었을 때는 조금 더 보수적인 차원에서 본다라고 하면 여기까지 돌파 나오고 나면 그때부터 조금 더 안심하면서 보면 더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사실 이 정도 나왔으면은 사실 한 번만 더 잡아주고 보내면 보통 보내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아요. 지금 비트도 딱 직전 고점 부근에 부딪히면서 이제 추가적으로 갈까 말까 하고 있는데, 뭐 비트 살펴보면은 비트 지금 갈까 말까 하고 있거든요. 지금 여기서 어, 비트가 지금 역시나 올라갈 때 엄청나게 거래량이 많이 몰리네. 여기 지금 돌파하느냐 못하느냐 싸움이에요. 이거 넘어가면 이제 여기까지 오천만 원 정도 선까지는 충분히 가능성이 열리는 거고, 지금 한번 간 좀 보고 있는데 약간 눌렀다 갈 수도 있어요. 요거 돌파 나오면서 삼 차 랠리 나올 때쯤 되면은 다른 종목들도 다 같이 우후죽순 상승이 나올 건데, 그때 이제 요 쓰레스홀드도 같이 수급 붙으면서 움직인다라고 하면은 요것만 돌파시키면 그때부터는 좀 어느 정도 게임이 끝난다. 그때부터는 확실히 그림 바꾸면서 다시 상단까지 좀 끌고 가는 그림들로 볼 수가 있으니까 요거 돌파하는지 확인 계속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조금 기술적 반등 수준에서 나왔다라고 보이고, 추가로 더 나오면서 가게 되면은 조금 더 강하게 슈팅을 치면서 갈 가능성이 있는 거고, 만약에 여기서 매도세 이 사람들 좀 떨어지고 하락 압력이 조금 있기 때문에 만약에 하고 가면은 여기를 이탈 안 시키는 선에서 자꾸 다시 끌어올려서 회복을 시켜주면 요런 데서부터는 조금 더 안정감 있게 지켜볼 수 있는 자리들이 나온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요런 자리들이 나오면 조금 더 안정감 있게 보시면서 뭐 손절 짧은 자리들이 있으면은 여기 윗단까지 좀 공략을 해보는 전략도 충분히 가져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요 정도 좀 참고하시면 또 좋을 것 같고, 지금 돌파 가능성이 있냐 없느냐를 놓고 논한다라고 하면은 뭐 무조건적인 건 없고 저도 뭐 백 퍼센트 알 수는 없죠, 당연히. 그래서 물론 돌, 그래서 돌파를 그냥 차라리 확인하고 보는 게 낫다는 차원이긴 하지만 가능성을 미루어서 본다라고 하면 최근에 거래량 거의 안 나오고 있거든요. 진짜 거의 안 나오죠. 이거 비교해 보세요. 그냥 거의 없단 말이야. 이게 근데 거래량이 많이 안 나오고 있다라는 걸 바꿔 생각하면은 어쨌든 매수세도 매도세도 똑같잖아요, 양이. 만약에 물량이 많이 나올 생각이었으면 이쯤 왔었을 때 벌써 물량이 많이 쏟아졌겠지. 그럼 거래량이 많이 나왔겠지. 근데 안 나오고 있잖아요. 그걸 봐서는 생각보다는 좀 헐거운 것 같습니다. 그렇게 많지 않은 것 같아요, 매도세 자체가. 그래서 기대는 충분히 해볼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번에도 충분히 돌파각을 만들어낼 수 있고, 만약에 이번에 못 나온다라고 하더라도 저점만 지켜주면 충분히 이 정도 매도세 가지고는 충-, 충분히 금방 끌어올리면서 돌파각 만들어낼 수 있다라고 생각하니까 아직 제가 봤었을 때는 계속 기대해 볼 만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연료 충분히 남아있다. 제가 생각을 했었을 때 돌파만 나오면 된다. 여기서 힘쓰면 됩니다. 어차피 두 개 겹쳐있기 때문에 돌파할 때 큰 거래량 나올 거거든요. 요때 힘 제대로 한번 딱 빡세게 쓰면 됩니다. 그러면 그때만 써주면 성공시키면 그때부터 상단으로 다시 가는 그림 완성시키니까 요거 좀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요거 다시 내려드리고, 지금 결국에는 큰 그림상 결국 횡보로 넘어가는 그림이에요. 지금 여기 이제 더 이상 뚫리지만 않으면 돼요. 그럼 여기서 어쨌든 뭐 요런 식으로 해서 가든 뭐 요렇게 해서 가든 어쨌든 살려만 놓으면 박스권이기 때문에 하단에서 상단까지 계속 무난하게 치려는 성질이 굉장히 강해요. 그래서 요 하단에서 상단까지 끌고 가면서 여기까지 좀 도달시키는 움직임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서 살려만 주면 충분히 상단 라인인 한 칠십 원 정도 부분까지는 이 기대를 해볼 수 있다. 뭐 만약에 진짜 장세가 더 좋아져가지고 추가 돌파까지 나오면 뭐 난리 나는 거지만, 우선은 당장 눈앞에 있는 것부터 해결을 해야 되니까 요 정도까지 가능성은 열려 있다라고 보시고, 이 큰 박스권으로 여기 한 삼십 원 정도 라인 이상 뭐 확실하게 종가상 돌파만 해주면 그때부터 탄력 붙는다. 기억을 좀 하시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쓰레스홀드 뭐 이 정도면 충분할 것 같으니까 뭐 이 정도까지 좀 찍는 걸로 하고, 오늘 영상에서의 내용은 저의 개인적인 견해였으므로 참고용으로만 보시라는 말씀 드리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